안녕하세요. 올해 다산 해배 200주년을 맞이하여 저희 실학박물관에서 정약용 열수에 돌아오다 특별전을 개최하였습니다. 해배 이후에 여유당에 와서 또 중요한 저술들이 쓰여졌고 하나의 그 큰 문집으로 발간의 꿈을 꾸고 여유당 집이라는 이름으로 체계화된 곳이 바로 이곳 한강가 여유당이었습니다. 1925년에 한강가가 큰 홍수가 나면서 정약용 선생의 필사본이 유실될 위험에 처했는데 그분의 사대손인 정규영 선생께서 목숨을 걸고 다산 정약용 선생의 저술을 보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938년에 여유당 전서라는 이름으로 활자본인 다산 정약용 선생의 문집이 발간되었고요. 그것이 계기가 돼서 정약용 선생의 연구와 그분의 저술이 본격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해배 이후에 고향 이곳 마재에 돌아오시게 되는데요. 당대의 경학자인 석천 신작을 만났고요. 미음에 살고 있었던 대산 김매순을 만나러 갑니다. 경학에 대해서 그분들에게 자신의 저술을 내어 보이고 교류를 통해서 이분들과 아주 큰 유대를 갖게 되는데요. 19세기 경학자로 유명한 홍석주나 김매순이나 석천 신자 이분들을 통해서 다산 정약용 선생은 이 한강가를 19세기 경학의 대토론장으로 만드셨습니다. 정약용 선생은 해배 이후에 1820년과 23년에 조카의 혼사와 장손인 정대림의 혼사일로 배를 타고 북한강을 유람하면서 춘천을 다녀오게 됩니다. 한강의 월류를 답사하고 돌아와서는 산수 심원기, 산행일기, 천우기행권, 수많은 시와 기행문을 남겨서 오늘까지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다산 정약용 선생이 해배된 지 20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목민심서가 편찬된 지 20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목민심서를 비롯한 흠훈심서 그리고 경세유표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경세서로서 대표적인 세 편의 저술인데요. 특히 목민심서는 다산 정약용 선생의 학문이 집약된 것으로 백성들의 삶을 어떻게 하면은 더 잘 살 수 있는지 그분의 모든 학문과 경험과 그것이 농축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저술을 비롯한 수많은 저술들이 해배 이후에 여유당 집이라는 이름으로 편찬되었고요. 국민들에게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1818년에 해배되어서 1836년 돌아가시기까지 이곳 한강가에서 노년의 삶을 사셨습니다. 이번 전시는 다산이 18년간 살았던 이곳 한강가의 노년의 삶을 조망한 전시를 하오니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